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중에도 오늘 김준엽 선생 탄생 100주년 기념 특별전 장정 시대의 스승 개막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대학기록실 부장 김상덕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아마 김준엽 선생님과 이런저런 다 인연이 있을 텐데요. 저는 역사교육과 84학번입니다. 그러니까 김준엽 선생님 총장 마지막 입학생입니다. 그리고 역사교육과가 사학과 정원을 줄여서 만든 과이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보면 사학과 스승이신 김준엽 선생님의 마지막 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네 외빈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김동원 고려대 총장님 오셨습니다. 김준엽 선생님의 모든 유품과 각종 기록물을 기증해 주신 아드님 김홍규 선생님 오셨습니다. 이종찬 광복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김정배 전 고려대 총장 오셨습니다. 이기수 전 고려대 총장님 오셨습니다. 설훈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영길 아주경제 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성근 성신여자대학교 총장님 오셨습니다. 김영춘 행사자문위원회 위원장 오셨습니다. 이내영 사회과학원 원장님 오셨습니다. 김명석 서북물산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황성철 고려대 교우회 수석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유혁 부총장님 오셨습니다. 이진한 아세아문제연구원 원장님 오셨습니다. 이상우 문과대학장님 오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또 귀하신 분들 많이 오셨는데요. 다 호명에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이번 특별전을 개최하기까지 송양섭 박물관장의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박물관장 송양섭입니다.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마이크를 못 드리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 다과회 석상에서 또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이제 서운해하지 마시고 올라가서 하고 싶은 말씀 마음껏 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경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2019년 고려대학교는 우리 고려대학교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고려대학교 정신의 계승을 위해 탄생 100주년을 맞이하는 고 김준엽 선생의 기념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김준엽 선생의 유족을 학교로 초빙하여 기념사업 개최를 논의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생의 실제 연령이 생년이 1923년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20년 6월 박물관장, 대외협력처장, 대학기록실 부장 등이 김준엽 선생의 아드님이신 여기 자리에 계십니다마는 김홍규 선생님 댁을 방문해서 자료와 유품에 대한 실사를 시작했고 또 이후에 또 추가 방문을 통해서 현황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2023년 1월 6일 유족 여러분의 후의에 의해 선생의 방대한 자료와 유품이 학교에 기탁되었습니다. 천여 점에 달하는 자료와 유품에는 광복군 시절 자료, 유학 시절 강의 노트, 일기장, 편지, 훈장 등이 대거 포함되어 있었고 그 중에 일부가 오늘 전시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소중한 자료와 유품을 기탁해 주신 선생의 유족 김홍규, 김현경 선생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현재 자료에 대한 목록화 작업 등을 비롯한 1차 정리 작업은 일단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내용의 정리와 가치에 대한 평가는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 박물관은 아세아문제연구원과 함께 보다 체계적인 자료 정리와 함께 심화된 연구를 통해 선생의 소중한 자료가 사장되지 않고 학문적 형태로 승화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바쁘신 와중에 왕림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해드리며 경과보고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